던파의 이제 아이템도 많이 중요하긴 한데 스킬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.
근데 저 같은 아재들은 이제 스킬 트리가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라 저는 캐릭 할 때마다 스킬 트리도 엄청 이제 바꿔가서 써보긴 하죠. 웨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시면 황검을 제가 좀 버렸는데 처음에는 마스터를 했거든요. 길어요. 길다 보니까 이게 캐스팅 도중에 몹한테 맞고 피가 엄청 달고 죽고 <laughs> 그렇게 되다 보니까 캐스팅이 긴 스킬들은 웬만해서는 이제 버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, 이제 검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황검을 좀 버리고 이제 차지 크래쉬 같은 기본기 이제 스킬로 했습니다. 뭐 써보니까 나쁘진 않아가지고 이대로 쓰, 쓰고 있고, 소마도 보시면 이제 황검을 이제 많이 찍잖아요.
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저는 황검을 안 찍었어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재들은 손이 안 따라가기 때문에 스킬이 너무 많으면 못 씁니다. 그냥 <laughs> 뇌가 멈춰요. 그래서 이제 기본기 정도로 이제 스킬이 찍었다 하는 거는 이제 승천이랑 이제 비연참 한 두 개? 거의 한두 개예요. 뭐 스킬 쿨 짧은 것들은. 그래서 나머지는 이제 다 이제 쿨 타임 긴 센 무큐기들로 이제 해왔고, 이제 검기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재밌게 하고 있는데, 아, 이 세팅이 전 재밌게 했어요. 재밌게 했는데 단점이 뭐냐, 손이 안 따라가는 게 단점이었죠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걸 꼈는데 손이 안 따라가서 결국에는 과소모 갔다가 이제 벨트를 이제 하나 더 줬죠. 그래서 벨트를 기본기를 이제 딜 올려주는 걸 하나 갖고, 스킬 트리는 보시면 이제 안 갔어요. 뭐 이것도 연참도 찍으시는 분도 계시는데 마스터를 안 갔고, 연화도 이제 안 갔고, 네, 보시면 이제 나머지 무큐기 이제 센 것들 있죠. 적절하게 좀 섞었어요. 밑에 스킬들을 보시면 뭐 거의 다 마스터 해놨죠. 뭐 결론적으로는 뭐 이 귀신보랑 귀연참만 쓴다고 보면 돼요. 이 두 개만. 어, 처음에 이렇게 쓰고
경쟁 끝이
요거 딱 이렇게 그냥 뭐 쓰고 하고 각성기 쓰고 쓰고 각성기, 이렇게 반복이에요 그냥 계속 <laughs> 이러고. 아 이러니까 조금은 편하더라고 저한테는. 여기서 만약에 기본기 이제 스킬들을 더 넣었으면 난리 났죠. 손도 안 따라가고 뇌가 멈추고. <laughs> 아, 해보니까 이게 괜찮더라고.
아, 탈리요? 탈리는 이렇게 했습니다. 어, 귀신보 이제 쿨 적은 거랑 이제 귀현창 쿨, 쿨감 좀 넣었죠. 빨간색은 안 넣었습니다. 귀신보랑 이제 귀현참은. 근데 웃긴 게, 아, 나만 그런지 몰라도 이게 사냥을 하잖아요. 사냥하면 하다가, 아니 내가 지금 쿨타임을 보면서 하거든요. 이게 아재들은 쿨타임 봐야 되지, 내 캐릭터가 어디 있는지 봐야 되지, 또 이렇게 하면 이제 쿨타임 봐야 되지, 내 캐릭터가 어디 있는지 봐야 되지. <laughs> 아, 죽겠어 그냥. 아니 그래서 좀 던파에 바라는 게 좀 하나 있어요. 아니 내 캐릭터 위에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어. <laughs> 이렇게 이게 스킬 나오면서 cool time, cool time 같은 거 나오게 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아니 게임 하다 보면 이제 밑에 스킬 창을 봐야 되고 내 캐릭터 위치도 봐야 되고 <laughs> 하기 때문에 요만 스킬 창만 보게 되는 거예요, 계속 내가. 근데 어느 순간 내 캐릭터가 죽어 있어. <laughs> 아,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. 더군다나 이제 내 눈깔이 이제 빠져나오는 경우도 있고요. 아, 불편해요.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 이렇게 해줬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해요. 뭐 제 개인적인 바람이지만. 예를 들어서 이제 나사오 한번 가보죠. 아, 팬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 아재인데 command 한다고요, 다들? 아, 아재분들이 command 하는 거는 진짜 신의 영역이고. <laughs> 그래서 나, 아, 나 이 스킬 트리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뭐 나름 괜찮지 않아요? 방 정리도 깔끔하고. 오, 트리 잘 나온다. 도핑도 안 했는데.
작전도 끝이
음, 아, 괜찮네.
타겟 접근 감지, 근접 모드 전환, 타겟 통제, 타겟 출력, 로우 제한 모드 전개,
제 예상이지만 한 일 분이나 이십 초 대 나올 것 같아.
큐 모드 전개, 타겟 통제.
가벼워.
상변속 가중사출.
악감정 뱀.
대용 선방 불경 모드 전개.
호이자! 어, 맞네. 일 분 이십 초 대. 괜찮네, 이 정도면. 아, 나쁘지 않죠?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 그냥 뭐 스킬 뭐 일 초마다 그냥 평타질 한다고 생각하고 귀신보랑 이제 귀현참 쓰는 거고, 나머지는 이제 <laughs> 무큐기들 이렇게 해서 어 요즘 이렇게 해가지고 좀 검기를 좀 재밌게 하고 있어요.